육 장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육 장과 칠 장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주로 다루게 될 텐데요. 요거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파동광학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파동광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요 파동하고요. 그 다음에 그 빛과 파동에서의 요 파동하고는 사실 조금 달라요. 우리가 이게 강의명이 이제 빛과 파동이라고 되어 있기는 하는데 그 엄격하게 말하면은 그 이 파동은 뭐냐면은 보통 그러니까 빛과 파동이라고 구분할 때는 역학 파동을 말합니다. 즉 뭐냐면 그 중학교 과정에서 그래서 파동을 다룰 때 그때도 이제 빛과 파동이라는 단원이죠. 얘는 주로 이제 소리를 다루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그 어떤 파동을 만드는 그 파동을 만드는 어떤 소스에서 그 에너지가 발생이 되면 그것이 이 매질을 진동시키고 이 매질에 있는 뭐 분자들이라고 해야 될까, 입자라고 해야 될까, 그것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 줄이나 스프링과 같이 이렇게 그 연결되어 있어서 흔들려 가지고 이제 매질이 진동이 돼서 이제 에너지가 전달되는 방식, 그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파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파동광학의 파동은 뭐냐면은 빛의 파동 성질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을 다룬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가 다룰 거는 뭐냐면은 간섭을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 회절을 다룰 거예요. 그 간섭을 다루기 전에 앞서 가지고 사실은 요 전에 중첩의 원리를 이제 중첩을 조금 다뤄야 될 거고요. 그 중첩의 결과로서 간섭과 회절을 다루게 될 겁니다. 간섭은 주로 정성적인 관계를 주로 다룰 거고요. 회절은 이 정량적인 관계 플러스 정성적인 관계를 둘 다 같이 다루게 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회절은 조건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줘요. 뭐냐면은 프라운호퍼 회절과 그 다음에 프레넬 회절로 구분을 하는데, 우리는 주로 프라운호퍼 회절을 다룰 거고요. 프레넬 회절은 아주 아주 조금만 맛보기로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첩, 간섭, 프라운호퍼 회절 요 세 개를 중점적으로 다룰 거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섭이라고 하는 현상은 뭐냐면요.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새로운 결과, 이걸 이제 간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회절은 뭐냐? 그러니까 회절과 간섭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 현상은 하나의 현상인데 그거를 어떤 그 이 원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구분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이것도 이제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좀 다르긴 할 텐데, 어떤 하나의 현상을 놓고 이것이 간섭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 회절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간섭이라고 하는 조건, 회절이라는 조건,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점에서는 구별이 될 수는 있겠죠. 어쨌든 간섭과 회절은 모두 다 파동적인 성질 때문에 나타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다룰 거는요, 주로 다섯, 네 가지 정도에 대해서 예를 다룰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영의 실험. 영의 실험은 그 이중 슬릿에 의한 간섭입니다. 일반 물리 때 했던 거 기억날 것 같기도 한데, 간섭이고요. 그 다음에 얇은 막에 의한 간섭은 뭐냐면은 뭐 비누막이라든지 뭐 등등등. 그 다음에 뉴턴 링, 그 다음에 마이켈슨 간섭계는 따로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진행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지금 우리가 남은 게 치, 어, 팔 주차까지 했으니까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주. 마지막 주는 당연히 시험을 봐야겠죠. 그 다음에 보강주가 있는데 보강주는 이미 우리가 그 해버렸으니까 이거는 진행을 안 할, 안 할 거고요. 구 주, 십 주에 주로 간섭에 대한 이론을 설명할 겁니다. 그 다음에 십일 주에 간섭과 관련된 임용 문제를 풀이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주 때 회절에 대한 이론 설명을 할 거고, 십사 주 때 역시 회절과 관련된 임용 문제 풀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십오 주에 시험을 볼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일 학기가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중첩의 원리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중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더하기입니다. 더하기. 두 개가 더해지는 거죠. 사실은 이 파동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파동적인, 우리가 이제 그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라고 얘기할 때 파동적인 성질과 입자적인 성질, 그거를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입자는 한 포인트, 한 지점에 또 한, 그 어쨌든 정해진 시간에 두 개의 입자가 동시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당, 당연하죠. 그런데 파동은 두 개가 한 지점에 동시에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사실은 이 파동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이 전자기파의 형태로 나타나는데, 얘가 그 전자기파가 퍼져나갈 때 그것들의 이제 기원을 알려면은 사실은 그 맥스웰 방정식 전자기학에서 그 전자기파 쪽에서 나오는 결과들을 따와야 되는데, 우리는 뭐 그냥 그것들을 이제 크게 생각하지는 않을, 않을 거고, 어쨌든 어, 전자기파 그 파동은 어떤 intensity에다가 코사인 텀으로 얘가 바뀐다. 그래서 코사인 안에 위치에 대한 정보와 시간에 대한 정보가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고, 요 파이와는 그 여기 요 놈은 그 두 개 파동의 그 위상의 차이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 두 개의 파동이 나오면은 두 개를 더해서 이는 이원 더하기 이투, 뭐 세 개면 세 개 이렇게 더해지겠죠. 그런데 우리가 세기라고 부르는 요거는 그 얼마큼 밝냐 어둡냐라고 할 때 그 세기는 intensity인데, intensity는 진폭의 제곱입니다. 그러면은 요 이원의 그 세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이, 일, 제로니까 이, 일, 제로의 제곱인 거고요. 이투의 세기는 이, 이, 제로의 제곱입니다. 사실은 그냥 제곱이 아니라 좀 이따 얘기할게요. 시간 평균인데 두 개를 더하면은요. 빛을 더하면 당연히 이원 제로 제곱 더하기 이투 제로 제곱이라고 생각하겠죠, 우리는. 예를 들어서 십이라는 밝기와 십이라는 밝기가 있는 두 개의 빛을 더하면 이십이라는 밝기의 빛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두 개를 더하면은 요 두 개의 파동이 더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원제로의 코사인 blah blah 다음에 이투제로의 코사인 blah blah 이 항목이 돼서 얘가 이원제로 제곱 더하기 이투제로 제곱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건 밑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하도록 할, 할게요. 자, 내가 제가 아까 그 그냥 제곱이 아니라 시간 평균에, 그러니까 시간 평균이라는 말을 썼었는데 이건 뭐냐면요. 얘가 그 이 시간 요 전기장 안에 시간 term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은 시간에 따라서 얘가 계속 사인 값이니까 출렁출렁 해요. 그러니까 어떤 시간대에 딱 체크를 해주면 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시간대에 딱 체크하면은 맥시멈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 주기 동안에 평균을 내서 우리는 그걸 사용합니다. 그럼 한 주기 동안의 평균이 보통 얼마냐 하면은 한 주기 동안의 평균이 이분의 일이에요. 뭐 왜냐하면은 사인 제곱 x를 한 주기 동안 더하면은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하고 아, 이 이분의 일이 아니라 그 주기에 해당되는 값이 나옵니다. 자, 사인은 영부터 이파이니까 요거 적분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요. 영부터 이파이에 이분의 일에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 dx 빼먹었네. dx. 왜냐하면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한 주기 동안 해보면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파이. 그래서 답은 이제 파이가 됩니다. 뭐 요거는 그 사실은 그 이 정규화를 시켜버리고 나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시간 평균이라는 말이 나왔길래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냥 전기장 E라고 했을 때 이원 더하기 이투의 그 곱이니까 이원 더하기 이투, 이원 더하기 이투 이렇게 두 개를 놓고 곱을 해보면요. 이원 제곱이 있고 이투 제곱이 있고 두 배의 이원 곱하기 이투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 평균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평균이 돼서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첫 번째 빛의 밝기고 요건 두 번째 빛의 밝기인데 요 놈에 따라서 우리가 그 이제 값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린 요거를 뭐라 부르냐면은 간섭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썼던 식을 그대로 써야 되나? 이건 그냥 따라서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뭐냐면은 여기다 써주고 시작해야겠네. 아이 원, 투는 두 배의 이원, 이투인데 이원은 이원 제로 코사인 케이원알 사실은 벡터고 오메가 t 더하기 파이 원이고요. 이투는 이투 제로 코사인 케이투 알 마이너스 오메가 t 더하기 파이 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원하고 이투를 곱하면은 그 안에 코사인의 곱이 나오게 되죠. 즉 뭐냐면 때려서 봐야 되나? 코사인 그냥 벡터 표시 안 할게요. 케이원알 빼기 오메가 t 더하기 파이 곱하기 코사인 케이투알 빼기 오메가 t 더하기 파이 투, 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오메가 t가 공통이니까 오메가 t를 바깥쪽으로 뺄게요. 그래서 코사인 a 빼기 b는 어떻게 돼요? 코사인 a 빼기 b는 코스 코스 더하기 신, 신 이렇게 되, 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코스 케이원알 더하기 파이 원 코스 오메가 t 더하기 사인 케이원, 케이투, 아니 케이원알 더하기 파이 원 곱하기 사인 오메가 t가 되고요. 요놈이 너무 두껍네.
그 다음에 요 놈은 빨간색으로 써야겠네요. 밑에 똑같이 쓰면 되죠. 코사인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 투 코사인 오메가 t 더하기 사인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 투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죠. 그러면 곱을 이놈과 이놈, 그러니까 이놈과 이놈의 곱, 그 다음에 엇갈려 곱, 이게 곱이 네 개 나오잖아요. 그래서 앞에 거의 곱이 바로 요거죠, 요거. 앞에 거 두 개를 곱한 게 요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뒤에 거 두 개를 곱한 거 사인 오메가 t가 공통으로 나오는 거 있죠. 그게 요겁니다. 그 다음에 엇갈려 곱한 거 코사인 케이원알 더하기 파이원 코사인 오메가 t와 사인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투의 사인 오메가 t, 요게 바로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오메가 t. 그래서 두 개 얘랑 요거 두 개가 튀어나오게 되죠. 이거의 전체의 시간 평균에 해당됩니다. 자, 근데 코사인과 사인의 시간 평균, 코사인과 사인을 곱한 거의 시간 평균은요, 어, 이거는 영이 됩니다. 요 놈은 그러니까 사인 제곱 오메가 t의 시간 평균은 아까 뭐가 뭐, 뭐였어요? 주기였죠, 주기. 그러니까 이놈은 그 오메가, 얘가 요거 시간 평균은 아 그건 나중에 좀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이분의 일이고 코사인 제곱 오메가 t의 시간 평균도 이분의 일이고요. 코사인 오메가 t 그 다음에 오메가 t의 시간 평균은 영이 됩니다. 요거를 집어넣어 주면은 남는 게 뭐가 남냐면요. 뒤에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오메가 t가 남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남는 거는 뭐냐면 일, 이는 두 배의 이 일, 제로 이, 이, 제로 코사인 케이원알 더하기 파이 원 코사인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 투. 이는 없애겠습니다. 이분의 일 있으니까. 다음에 더하기 이거를 더하기 사인 케이원알 더하기 파이 원 사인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 투 요게 되죠. 자, cos, cos, sin, sin 이건 뭐예요? 코사인 A 빼기 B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은 이, 일, 제로, 이, 이, 제로 코사인의 케이원알 파이 원 빼기 케이투알 더하기 파이 투 요게 된다는 겁니다. 즉 뭐냐면요. 앞에서 그 어디 갔어? 요거를 잘 기억해 보세요. 자, 두 개를 더한 것의 시간 평균이 뭐였냐면요. 원래 거의 시간 평균들 각각, 그러니까 원래 거, 그러니까 그 더한 거의 에너지는, 그 밝기는 원래 것들에다가 간섭항이 더해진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은 이 최종적인 intensity를 I라고 놓고요. 지금 뭐냐면 요거를 요거를 이제 I라고 놓고 요 놈을 아이원이라고 놓고 요 놈을 아이투라고 놓으면은 간섭항이 들어가서 I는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 여기에다가 그 이 간섭항이 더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음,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요거를 요 차이를 델타라고 해주면은 이원제로 이투제로는 이원제로는 아이원의 루트 씌운 거잖아요. 그래서 두 배의 루트 아이원 아이투의 사인 델타, 이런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건 지금 일반식을 쓰는 거니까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파동이 중첩될 때는 좀 다른 상황이 나타나는구나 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있을 것 같아요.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 나오는 요 식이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자, 요 식 나오는 과정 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저도 오랜만에 한번 해, 해본 거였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요 코사인 델타의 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코사인 델타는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i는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일 수도 있지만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 빼기 이 루트 아이원, 아이투 가장 작을 때고요. 그 다음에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 더하기 이 루트 아이원, 아이투 가장 클 때죠. 그래서 요때의 요 값은 뭐냐면은 어디 갔어? 음, 요때 요거는 이 루트 아이원의 제곱 루트 아이원 더하기 루트 아이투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원 더하기 아이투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간섭을 그 간섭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요게 맥시멈일 때고요. 아까 여기 플러스에 해당되는 거죠. 그다음에 마이너스일 때가 이제 미니멈일 때죠. 그래서 맥시멈일 때랑 마이너 그 미니멈일 때가 두 개가 그 같이 존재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맥시멈으로 된 것을 우리는 보강이 된다고 해서 보강 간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이제 줄어든다. 그래서 얘를 상쇄 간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결과들, 이런 기, 기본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상황에다가 얘를 한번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영의 실험입니다. 자, 영의 실험은 영이라는 사람이 만든 실험이에요. 언제냐면은 굉장히 오래 전입니다. 언제냐면 천팔백이 년. 이게 천팔백이 년인지 천팔백삼 년인지가 약간 아리까리한데 십구 세기 초반이죠. 자, 이때까지만 해도 빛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빛이 입자다라고 하는 것이 아직까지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적용이 됐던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죠. 뉴턴 때문에.
동시대에 살았던 호이겐스나 하위헌스라고 우리 책에는 나, 나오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난 호이겐스가 훨씬 더 좋은데, 하위헌스나 그 다음에 또 훅도 역시 마찬가지 그랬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여러 사람들이 있었어요. 프레넬 같은 사람도 아마 요거 이 전이었을 거로 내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런 많은 사람들이 빛은 파동이다라고 주장을 하긴 했지만 뉴턴의 명망 때문에, 또는 뉴턴 죽었어요. 벌써 뉴턴은 십, 그 천칠백 년대 초반에 죽었기 때문에 죽은 지 한참 됐지만 뉴턴을 따르는 사람들, 뉴턴의 추종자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그 사람들이 그 빛은 입자다라고 주장을 그 많이 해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빛이 파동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영의 실험, 이 영, 영어로는 원래 지금 토마스 영이라는 사람인데, 이 영이 이 실험을 제시를 함으로써, 그리고 그걸 실제로 실험을 해봤더니 입자라고 하면 설명이 안 되고 파동이라고 해야지만 설명이 되는 그러한 결과들을 나타냈기 때문에, 물론 이때도 실험 나오고 나서 아하 그렇구나가 바로 바뀌고 그러지 않, 않아요. 여러분들 그 이 과학 철학과 관련된 강의를 들었을 때 그때 뭐 반증주의 이런 얘기 하잖아요. 반대되는 사례가 나오면은 그 바뀐다라고 반증주의 주장을 하지만 반증주의 한계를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주장이 나와도 사람들은 쉽게 주장을 바뀌지 않는다. 그거에 대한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바로 빛에 대한 입자성, 파동성에 대한 주장들입니다. 자, 이 토마스 영이 했던 실험만 정리하고 잠깐 쉬었다가, 아, 다 쉬는 게 아니라, 어, 다음 영상으로 끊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영이 했던 실험은 뭐냐 하면요. 옛날의 실험과 오늘의 실험이 좀 달라요. 왜냐면 실험 도구가 틀리기 때문에. 어쨌든 옛날에는 그 햇빛을 가지고 이제 실험을 했는데 지금 햇빛 가지고 안, 하, 안 하죠. 햇빛 가지고 실험하려면 실험 장소가 제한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단일 슬릿이 있어요. 여기에. 단일 슬릿으로 작은 구멍으로 빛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요 가까이에 있는 다시 두 개의 작은 구멍, 그걸 우리는 이중 슬릿이라고 부르죠. 요 이중 슬릿을 가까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스크린에서 빛, 그 모양을 관찰을 했더니 어떻게 보이냐면은 이 구멍이 두 개 뚫려 있으니까 스크린상에서 어떻게 보여야 되겠어요? 당연히 여기에 그 뭐 밝은 색을 칠했으면 좀 이상하지만 밝은 점이 이렇게 두 개가 보여야겠죠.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보이냐면은 뭐 지금 여기는 그 구멍이라고 했는데 구멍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구멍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 이렇게 생긴 얇은 틈이다라고 생각해 주면은 얘가 이런 밝은 띠 두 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가면 또 나와요. 이쪽도 또 나오고 좀 더 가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지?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얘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를 우리는 그 영의 실험 또는 이중 슬릿 간섭 실험이라고 얘기합니다. 슬릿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작은 틈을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작냐면은 내가 일반 물리 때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유리에다가 그릇 만들어 가지고 면도날 두 개를 겹쳐 가지고 쫙 긁으면 되는 그 정도 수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틈과 요 틈의 사이의 거리가 면도날 두께 정도 되는 레벨인 거죠. 물론 이거는 내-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그냥 생각할 수 있게 얘기를 해준 거고, 실제로는 이게 정해져 있죠. 그 다음에 요 구멍에 요 구멍의 폭도 정해져 있어서 슬릿이 굉장히 다양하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바로 그냥 여기다가 레이저를 그냥 갖다 비춰서 이렇게 실험을 해요. 자, 여기서 이 단일 슬릿이 하는 역할이 뭐냐? 이중 슬릿 하는 역할이 뭐냐? 이중 슬릿은 당연히 우리가 이 원리가 간섭 실험에 해당되는 거니까 간섭을 만들어주는 두 개의 구멍인 거고요. 이 단일 슬릿이 하는 역할이라는 몇 가지 측면에서 바라봐야 되는데, 요거는 나중에 요 육 장의 맨 뒤에 보면은 가간섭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간섭성. 즉 간섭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 가능하게 하는 그런 성질을 말해주는 건데 그때 나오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이와 같은 모식도를 놓고 이제, 이제 얘기를 해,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요거를 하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뭘 이해를 해야 되냐면은 물결파에 대해서 잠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이 물결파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잠깐 영상 끊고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나오는 물결파 얘기로 도입을 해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이어갈게요.